조선 포먼 금광산! 연기만큼이나 복싱에도 진심인 영화배우입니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네. 자, co-main 이벤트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블랙입니다.
자, 거리를 붙어서 지금 곧바로 복싱의 룰로 펼치고 있는데요.
야, 그냥 어, 그냥 밀고 들어가는 금광산입니다. 몰아갑니다.
응우엔 선수도 상당히 펀치 잘 내밀고는 있는데 정타를 좀 얼굴에 좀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body shot을 노려봤던 응우엔 노쿠아 교차. 아, 이번에는 숏 어퍼 한번 찔러주는 금광산. 오우. 오오오오.
오, 육중한 거 들어갔습니다.
자, 앞면에 펀치를 여러 방 꽂았죠.
왼손.
앞손. 자, 뒷손 던지면서 거리 깨고 들어가는 금광산. 아, 노가드로 들어갑니다. 아, body shot.
어, 바디 육중했습니다. 금광산 선수는 한쪽 방향으로 이제 돌아 나가면서 들어오는 부분에서만 툭툭 쳐주면서 움직이기만 해도, 어, 안면 큰 거 하나 들어갔습니다.
오, 앞손 적중시킵니다. 플레이어라고 지금 주심도. 오, 뒤손 펀치 연타.
아, 머리 숙이면서
자, 앞면에 데미지를 넣어가는 금광산입니다. 야, 숏 어퍼.
어, 어퍼 떴습니다. 어, 지금 응우엔 선수도 맷집이, 자, 십 초.
자, 코너 쪽으로 몰아가는 금광산. 자, 자, 남아있는 걸 쏟아내야 하는데요. 경기 종료됩니다.
아하, 마무리됐네요.
아, 삼십구 대 이십칠.
홍코너 빅펀치 클럽 금광산 선수의 이 대일 판정입니다.
아, 이 대일 판정승이네요.
예, 결국엔 판정 승리를 가져가는 대한민국의 금광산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체력을 회복하신 것 같은데.
네네, 이제 좀 많이 회복했습니다. 아, 이번엔 욕을 좀 덜 먹으려나? <laughs> 약간, 네, 그, 그 기분이 좀 많이 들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다는 거에 스스로 조금 속이 후련한 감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어, 응원 와주신 분들이, 오늘 관객분들이 한 백 명만 적게 와서도 제가 졌을 거고, 어, 저번 경기에, 어, 댓글에 저를 질타해 주신 분들이 백 분만 적었어도 오늘 끝까지 참아내지 못하고 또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듭니다.
무섭게 웃는 거 있잖아요.
<laughs> 어떻게 웃었는지는 저도 어쨌든 제가 얼굴을 못 봐서 모르겠는데, 순간 아마 느낌에 제가 지금 생각할 때, 아, 힘든 거 한번 넘겼구나라는 거에 제 스스로 약간 만족을 한 거에서 나온 웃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삼 라운드부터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그냥 버텨야 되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응원해 주는데 옆에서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에 조금씩 더 힘이 나서 한 발짝 움직이고 움직이고 했던 거였는데, 또 이 여기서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또 양 감독님이 세컨 아닌 세컨로 돌아와서 영상을 찍고 계시다가 제가 쉬려고 링에 기대고 있으니까 밀면서 들어가서 쉬라고.
얼떨결에 그 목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아, 이건 또 누구 목소리지 하고 싶어서 얼떨결에 막 들어가면서 했는데 그때 고비를 넘긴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여러분들 응원 아니었으면 못, 또 못 끝낼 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팔월 또 한 달 뒤에 일단 경기를 하려고 지금 예정인데 지금 오늘 보시다시피 이 엄지손가락이랑 두 번째 손가락이 조금 다쳐가지고 요거 상태를 좀 보고 빠르면 또 한 달 뒤에 또 아마 경기를 어, 한국에서나 아니면 베트남에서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인터뷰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앞으로 한 이 년 정도는 제가 그냥 이제 복싱을 한번 제대로, 오늘까지는 연습이었다 생각하면 이제부터 진짜 복싱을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앞에 제가 못했던 경기들은 잊어주시고 이제부터 경기하는 거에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 이름은 아, 아주 좋습니다. 네, 그 이름에 걸맞는 어, <laughs> 양념! <laughs> 그 이름에 걸맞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어, 연습 열심히 하고, 저도 조지 포먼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 선수 스타일을 또 좋아해서 그 많이 배워가지고 그런 걸 많이 한번 써먹어서 어, 멋있는 모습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자꾸 이 양 감독님을 언급해서 조금 그런데 첫 번째 데뷔전이 양 감독 티비에서 이제 제가 쇼츠를 올려주셔서 한 거의 오백만 뷰 가까운 조회수가 나와서 길에 갈 때마다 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매번 저만 보시고 이렇게 하시더니 중년의 희망입니다. 이 말씀들 많이 하셨거든요. 저도 진짜 열심히 더 힘내서 오늘 또 한 것 같으니까 앞으로는 진짜 중년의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포기해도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 항상 보이겠습니다. 포기, 아, 포기는 해야, 해서는 안 되군요. 포기 없이 앞으로 끝까지 참고 나가는 모습으로 좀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